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루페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맥주 먹으면서 리뷰해보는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 먹어볼 맥주는 핸드앤몰트의 라온 위트 에일입니다. 이 핸드앤몰트라는 데도 우리나라에 있는 양조장이고요. 여기 wheat ale이라고 쓰여있는 것처럼 밀맥주입니다. 그리고 여기 캔에 보시면 여러가지 이제 설명을 써놨는데, 라온은 즐거움이란 의미의 순우리말입니다. 달콤한 바나나향, 부드러운 거품과 정향의 풍미를 즐겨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독일식의 바이젠을 이제 벤치마킹해서 만든 것 같아요. 핸드앤몰트는 이천십사 년 설립된 한국 수제 맥주 브루어리로 이천십오 년 국내 홉 재배를 시작으로 barrel aging 맥주 양조에도 성공하며 국내외 주요 대회에서 십여 차례 수상하였습니다. 라고 맥주 자랑을 이제 좀 해놨습니다. 그러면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 따랐는데 색깔은 이제 굉장히 얘기한 것처럼 전형적인 에일의 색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밝은 주황색 정도의 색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아주 투명하지도 아주 탁하지도 않습니다. 어, 향에서는 그냥 일반적인 뭐 Weissbier 또는 뭐 wheat ale 그렇게 말하는 그 부류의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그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다들 건승하시고. 일단 전반적으로 이제 독일식의 밀맥주 느낌이 나기는 납니다. 이제 핸드앤몰트 측에서 wheat ale이라고 얘기를 해놓은 걸 보면 어, 정식 바이젠을 이제 겨냥해서 만든 것 같지는 않고, 그냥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Weissbier, 바이젠 뭐 이런 이름을 붙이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웠나 봐요. 일단 첫 번째로 이 밀맥주의 그 바디감 또는 이 입에서의 그 질감 같은 거는 이제 어느 정도 구현이 됐다고 생각이 됩니다. 입에 이렇게 들어왔을 때 맥주의 질감이 부드러운 느낌이 나고요. 밀맥주 특유의 그 뭐랄까 찐득찐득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게 어느 정도는 어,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다만 아쉬운 거는 여기서 이야기한 달콤한 바나나 향, 정향의 풍미 이런 것들은 전형적인 독일식 바이젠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향들이거든요. 어, 근데 그 향들이 나기는 나는데 좀 약합니다. 이 제조사 측에서 얘기하는 그 바나나 향, 바나나 향은 이제 어느 정도 존재감이 있긴 있는데 강하지는 않고, 그 나머지의 것들이 이제 굉장히 조금 아쉽네요. 처음에 입에 들어왔을 때의 느낌도 괜찮고 그 바나나의 향도 조금 약하긴 하지만 존재감은 있으니까 그것도 뭐 그냥 그렇다 치는데, 그 뒤에 부분이 너무 뚝 잘려요. 이게 좀 이렇게 길게 가져가 주지를 못하고, 제가 지난번에도 제주 wheat ale인가 먹었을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어, 뒷심이 좀 빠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되게 좀 기대를 많이 하고 샀어요. 왜냐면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맥주 장르 중에 하나가 이 독일식 바이젠이라서 여기서 언급을 하고 있는 것들이 좀 그런 류의 느낌을 내는 것 같아 가지고 좀 기대를 하고 샀는데 조금 이제 바이젠이라고 부르기는 조금 아쉽고, 그래서 이제 wheat ale이라고 이름을 붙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이 제조사 측에서도 아, 바이젠? Weissbier 이렇게 이름을 붙이기에는 조금 좀 부담스러운데 이런 생각이 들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도 저는 좀 칭찬을 해주고 싶은 게 이 맥주에 한해서 어, 맥아, 밀맥아, 홉 이거 말고는 뭐 딱히 들어간 게 없는 것 같아요. 뭐 향을 추가하기 위해서 들어간 게 없는 것 같아서 뭐 여기에 영양 강화제 삼 종 뭐 이렇게 들었는데 이게 뭐 향을 <laughs> 추가하는 것 같지는 않고 그냥 물, 맥아, 홉, 효모 이렇게 네 가지로만 맛을 낸 것 같아서 지극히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뭐랄까 정통파 밀맥주를 만들어 보겠다고 노력하는 게 좀 보이는 것 같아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이제 응원을 해주고 싶어요. 다만 이제 이 맛이 의도된 것인지 아니면 의도되지 않은 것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만약에 의도된 것이라면 너무 이제 대중성의 입맛에 맞추려고 하지만 말고 좀 이제 양조장의 기둥이 될 만한, 양조장의 대표작이 될 만한 그런 맥주를 하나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 좀 제대로 된 걸로. 제가 이 회사 맥주를 하나밖에 안 먹어봤지만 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참 이 뒷맛이 밋밋하다는 게 굉장히 아쉽네요. 이 부분만 좀 채워졌다면 굉장히 이제 훌륭한 맥주가 되었을 것 같은데, 독일식 바이젠을 이제 사랑하는 제 입장에서 봤을 때 어, 조금 아쉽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루페로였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